벌써 수년이 지난 것 같은데요. 제가 청년 사역을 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 늘 청년들이 강조했던 말씀이 뭐냐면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인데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 이게 마태복음 십 장인데 파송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권능을 주시고 세상에 나가면서 파송을 하시는 내용인데, 여기에 보면 이제 아비의 심장이 등장하고 이 스승의 마음을 가지고서 어떤 말씀을 하시느냐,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서 뱀처럼 지혜롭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이 세상의 지혜를 말하는 게 아니고 뱀의 혀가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잘하는 것, 대단한 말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을 자신의 입에 담고 성령 주시는 말씀으로 살아가라는 게 바로 뱀처럼 지혜롭게 살아가라는 겁니다. 또 비둘기처럼 순결하라는 것은, 여러분 비둘기라는 동물이 언제 쓰였던 동물이에요? 가난한 자의 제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바쳐진 비둘기 제물처럼 하나님 받으실 만한 거룩하고 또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요약해 보면 세상에 나가 우리가 승리하는 방법은 성령이 붙들어 주심이 필요하고 또 우리 자신이 거룩한 제물된 삶을 살아야, 그래야 우리는 세상에 승리할 수 있는 거죠. 어제 본문에서 우리가 인간관계에 초점이, 초점을 두고 말씀을 나눴다면 오늘 본문은 좀 더 확대돼요. 확대돼서 성령의 붙들어 주심과 거룩한 제물된 삶인 그 삶이 살아나게 되는 우리 이 땅에서의 사회생활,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하나님께 부름받았고 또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들이 과연 어떤 합당한 사회생활을 해야 하느냐. 먼저 솔로몬은 이렇게 말합니다. 선한 자들과 함께하기를 고군분투해야 된다. 선한 사람들과 함께하기를 늘 힘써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은 왜 선한 사람들과 함께하기에 힘써야 하는 걸까요? 왜 굳이 선한 사람들이라는 이 단서를 가지고 늘 그들과 가까이 지내야 되느냐? 바로 그 내용인데, 여러분 왜 그런 것 같아요? 영향력 때문에 그런 거죠. 선하지 않은 사람들과 접촉을 자꾸 하다 보면 결국 좋지 못한 영향력이 나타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 영향력 때문에 말하고 있는 거죠. 삼 절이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아멘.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악한 자와 계속해서 우리가 접촉을 해요. 오늘도 악한 자, 매 순간 악한 자와 함께 접촉을 하면서 그 악을 즐기다 보면 멸시, 다른 말로 말하면 이 부끄러움이라는 것이 날 따라오게 되고, 그 부끄러운 일들이 결국 내 인생에 어떤 모습이든 망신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선한 사람들과의 선한 접촉을 많이 만들어내야 되고, 그 모습을 통해 좋은 영향력이 서로 선한 사람들끼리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서 악한 사람과 함께하기를 즐겨해서 결국 부끄러운 망신을 당한 대표적인 예, 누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저는 아합 왕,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칠 대 왕이었던 아합이 떠올라요. 여러분, 아합 곁에서 아합을 하여금 끊임없이 악한 일들을 행하게 만든 여인이 있었죠. 누구예요? 이사벨이죠. 이사벨과의 이 정략 결혼이 결국에는 아합을 바알 숭배자로 만들어내게 되고 온 나라를 이 바알 숭배로 장려하게 만들죠. 그래서 징계가 임해요. 가뭄과 기근이 찾아오게 되지만, 근데 옆에 있는 이 이사벨이 너무나도 영향력이 컸기 때문에 결국에는 깨닫지 못하고 고통은 다 백성들이 다 감당해야 될 것들이었죠. 심지어 악한 이사벨의 모략으로 나봇의 포도원까지 빼앗을 때 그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게 되느냐, 악한 이사벨과 계속해서 접촉한 그 결과로 말미암아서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요약합니다. 악한 접촉으로 결국 비참한 종말을 맞이했다. 악한 자 이사벨과의 접촉을 끊어버리지 못함으로 인해서 가장 악한 왕이라는 오명을, 오명을 받을 뿐만 아니라 비참한 종말을 맞이하게 된 거죠. 여러분, 선한 사람들과 많은 선한 접촉을 위해 오늘도 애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우리에게 오늘 말씀은 이런 약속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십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아멘. 선한 사람들과 선한 접촉을 위해 힘쓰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아주 견고한 망대가 되어 주시겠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 견고한 망-, 망대가 되어 주셔서 최고의 안전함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겠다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 가장 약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신앙생활이 너무 개인적으로 흐르다 보니까 상대방의 마음과 감정을 읽는 데에 실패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마음과 이 감정을 읽어내는 일에 성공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잠언에서 막 흐르고 있는 그 기저에 있는 내용인데, 지난주에 제가 우리 믿는 사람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세 가지 우선순위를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는 잠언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계속 이어지는 건데 J O Y, 조이, 이 세 가지 우선순위만 잘 지키면 우리 영혼의 기쁨이 찾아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최우선순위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그 다음은요? 이웃이죠. 그리고 맨 마지막은 누가 해야 돼요? 나죠. You, 당신, 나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걸 어떻게 살아가냐면 정반대로 살아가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늘 우선순위고 그 다음에 이웃이고 그 다음에 늘 예수님일 때가 우리는 종종 있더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우리가 제일 먼저 예수님, 그 다음 이웃, 그 다음에 나 자신의 이 세 가지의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면 그 상대방, 그게 예수님이면 예수님, 그게 이웃이면 이웃, 그 상대방의 마음과 감정을 잘 읽어내야만 이 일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잘 읽어내서 상대방의 필요를 채워주고 상대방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하면, 그러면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그 성공의 은혜가 넘치게 되는데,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걸 제일 못하고 오히려 일방통행할 때가 더 많다는 거죠. 그런 우리에게 솔로몬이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아멘. 이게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상대방의 마음과 감정을 읽어내지 못해서 결국 누군가의 마음을 상하게 만들고 그것 때문에 다툼과 갈등과 인생의 근심이 끊어지지 않게 되는데, 그 정도가 얼마나 심하냐? 견고한 성을 취하는 것보다 어렵대요. 그로 인해서 다툼의 결과가 얼마나 심각하면 성, 이 산성의 문빗장 같이 아무도 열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고 만다는 거죠. 그만큼 이런 감정의 다툼까지 가, 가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그 상대방의 감정과 마음을 이해하고 연습하고 노력하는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걸요, 여러분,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사십일 절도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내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을 가-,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오른편 뺨을 치는 사람에게 왼편을 돌려대려면, 속옷을 원하는 사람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해주려면, 오리를 가고자 할 때 십리까지 가게 하려면 그 밑바탕에는 어떤 마음이 있는 거예요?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마음이 있는 거죠. 그 사람의 마음과 그 사람의 감정을 읽어내는 게 있을 때 가능한 일이라는 거죠. 왜 이런 요구를 하는지, 왜 이 요구를 통해 우리에게 뭘 원하는지 그 마음을 읽어내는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저희 막내 여섯 살짜리잖아요. 저희 막내한테 육 년 만에 최고의 칭찬을 들었어요. 어떤 칭찬이냐면 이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 어떻게 그렇게 내 마음을 잘 알아? 아빠 너무 친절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말이 왜 저는 너무 큰 칭찬이냐면 제가 알아서 다 해줬거든요. 그럼 막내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손주를 낳으면 이런 느낌이시죠? 그죠? 다 해주고 알아서 해주고 싶고 원하는 거 준비해서 다 해주니까 이게 얘한테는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칭찬을 딱 받고서 제가 이제 다시 설교 준비하려고 책상에 앉았는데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우리 주님도 나한테 그런 칭찬 받고 싶지 않을까? 우리 주님도 우리가 이웃과 나의 형제를 향해서 그런 칭찬받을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 계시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것은 내 감정과 내 마음보다 하나님과 이웃의 감정에 더 마음을 쏟는 그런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더 많이 알잖아요. 그럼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웃의 마음을 더 많이 알잖아요. 그리고 그 마음 아는 데 성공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을 통해 더 좋은 것들을 우리가 대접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지혜의 삶을 살아서 주님 기뻐하시는 귀한 지혜의 능력을 나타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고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오늘도 선한 사람과 선한 접촉을 통해 안전함 가운데 거하게 하옵소서. 나 중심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과 감정 읽기에 성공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셨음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실 때에 우리는 날마다 선한 사람과 선한 접촉을 행하며 하나님의 안전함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늘 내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고 또 상대방의 마음과 감정 읽기에 우리가 날마다 성공함으로 참 지혜로운 삶을 살았다는 주님의 칭찬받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